소트람과 느림의 미학 아찌 일상여행의 아찌입니다. 안녕하세요. 금산 월영산 출렁다리입니다. 이백삼십 미터 출렁다리, 저 멀리 인공폭포가 보입니다. 월영산 출렁다리입니다. 우리 형님의 농가주택. 벚꽃길입니다. 벚꽃길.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벚꽃 속의 집, 기도원입니다. 벚꽃 감상. 불광성인께서 이 땅에 오시어, 불광성인은 한민족이 깨달은 성인으로 홍익인간의 시조이며 바로 단군 할아버지입니다. 단군 할아버지 사상을 이어받아, 이어받은 선교입니다. 삼족 오상 국조전, 홍익인간 국조전, 단군 할아버지를 모시는 사당입니다. 홍익인간의 뜻을 이어받아 단군 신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민속, 민족 종교입니다.
단군 신화를 바탕으로 만든 민속, 민속, 민족.
국조전 본관입니다. 예, 양산팔경 팔경 중 이경인 강선대에 와 있습니다. 유유히 흐르는 금강가에 우뚝 솟은 바위에 오롯이 서 있는 육각정자로 멀리서 보면 주변 노송들과 어울려 우아하고 고상한 멋이 흐르는 강선대입니다. 양산팔경은 영국사, 강선대, 비봉산, 봉황대, 함벽정, 여의정, 자풍서당, 용암, 이렇게 팔경입니다. 양산팔경 팔경 중 이경 강선대입니다. 강선대는 물과 바위와 소나무가 어울려 삼합을 이룬 곳입니다. 양기 강한 바위와 음기물을 소나무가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조선의 이 안놀가로 유명한 임재희 씨가 정자 안에 걸려있어 풍류를 더하는 곳입니다. 예, 팔각정입니다. 팔각정을 위에서 바라보는 금강입니다. 이 구름다리를 건너가면 팔각정이 보입니다. 아름다운 비경입니다. 팔각정 보이시죠? 비경입니다. 진짜 아름답습니다. 팔각정에서 바라보는 금강, 저 너머에 있는 송오리 솔밭 풍경을 보십시오.
아찌 일상여행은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